안녕하세요. 지 세실리아 수녀입니다. 오늘도 지난날 연속으로 In Awe of the Gift of Life in Abundance, Spirituality and Artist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기도합시다. 오소서 성령여, 당신의 빛, 그 빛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없는 이의 아버지, 은총을 주시는 이, 마음의 빛이여, 가장 좋은 위로자이시며 영혼의 기쁜 손님, 흐뭇한 안식이여, 고된 일의 숨이시며 더위의 그늘이신 울음의 위안이 되고 지복의 빛이여, 당신 자녀들의 마음속에 깊이 오소서. 더러운 것 씻어주시고 마른 것을 물축여 주시고 병든 사람에게 치유를 주시옵고 굽어진 것을 곧게 하여 주시고 찬 것을 덥게 하여 주시고 삐뚤어진 저의 마음을 바로 잡아 주시고 당신의 자녀들에게 충만한 은총을 내리옵소서. 아멘. 오늘의 토픽은 삼위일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humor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humor는 성부, 성자, 성령께서 같이 모이셔 심심풀이로 장난을 하셨습니다. 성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그동안 하였던 일을 내 앞에서 재롱 좀 부려봐라 하셨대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어유 문제없어요 하면서 요리 팔딱 저리 팔딱 뛰는 비둘기로 변하더니 그 다음에는 또 막 춤을 추면서 불꽃으로 변하셨어요. 그러니까 성부께서 성자야 너는 어떠냐 하니까 성자께서 예수님께서 저도 문제 없습니다. 그동안 기적 많이 했으니까 하나 보여드리죠 하니까 성부께서 그걸 다 보여줄 수는 없고 하나만 보여달라. 그것은 네가 물 위를 걸었을 때 그거 하나 보고 싶다 하니까 성자께서 그렇죠. 제가 하죠. 그래서 일어나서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그런데 안 돼요. 자꾸 빠져요. 그래서 이상하다. 왜 자꾸 빠지지? 그동안에 내가 practice를 못해서 그런가 하고 자꾸 빠져서 이렇게 보니까 빠지는 이유를 알았어요. 뭔지 아시겠어요? 발등에 못 구멍이 있었기 때문에 물이 굴러 올라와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걷지 못하셨답니다. 예수 의인화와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은 말씀과 이미지, 패러다임, 풍경과 사실, 삽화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성령은 창조주의 사랑과 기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 것입니다. 그것은 아주 좋은 것. 창세기 1장 31절. 창조주는 이미 창조하신 우리를 사랑하고 긍정적으로 사랑스럽고 lovability, 확신적으로 affirmability 단언하셨습니다. 하느님은 창세기 1장 16절에 이스라엘의 창조는 유다의 문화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 생각, 목적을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신의 이미지 형성에 쓰셨습니다. 내 작품의 형성은 내 마음의 변화에서 파생되는 다양한 이미지 설정에서 흙에서 빚어진 우리와 같이 내 작품 속에 내 마음 속에서 싹이 터 상상을 거치어 현실적으로 형성되며 예술품이 나오는 것입니다. 상상력은 인간의 가장 아름다운 창조적 형태 모양으로서 하나님의 선물이며 우리를 공동 제작가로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자연스럽게 작가의 속으로 창조적인 힘을 넣어주시고 하나님의 위엄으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작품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듣는 새소리, 우리가 전에 못 들었던 하나님 존재의 소리를 듣고 새로운 멜로디는 우리 감각, 신성의 신비로 무언가 우리 각자의 독특한 모습에 따라 새로운 개별 표현력을 줄 수 있습니다. 신비는 새로운 탄생으로 드러납니다. 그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나는 여자 예술가로 갈등과 불확실성 가운데서 새로운 탄생, 새로운 창조 및 새로운 작품 세계의 어려운 과제에 충실하려고 합니다. 또한 새로운 세계관과 이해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견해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많은 위험 속에서 가능성을 찾으며 마치 우리는 출산의 산파와 같이 세상에 새로운 호흡을 데려와 함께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초점은 새로운 작품을 보호하고 그의 창조를 동반하며 예술가들은 강력한 증인이고 세상의 아름다움을 가져오는 내 전체 에너지를 모두 풀어 기쁨과 진실이 실현되도록 내적인 에너지를 자유롭게 이동시켜 우리의 상처 또는 당신 마음에서 해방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작품을 만드는 과정에 충실하여야 합니다. 산파로서 예술가의 고통과 분노, 소외와 충돌 그리고 실수 및 노력을 통해 해산의 고통을 통과하여야 합니다. 새로운 창조의 예술가가 되려면 원기를 회복시키는 화해와 진실한 인간관계를 바로잡기 위한 나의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요구의 혼란이고 어려움이기도 하지만 새로운 세상에 가장 중요하고 보람있는 기여이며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 그리고 화려함을 가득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명체를 축복하고 채워주십니다. 창조자이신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깊은 비밀을 알고 계십니다. 예수 의인화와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 아버지의 가슴에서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말씀이 육화하시어 아버지를 보여주십니다. 언젠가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구상에서의 순례에선 대신 듣습니다. 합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말씀이십니다. 예수 인간 되심은 하느님의 독특한 표현입니다. 예수 의인화를 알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인간, 생물의 기본 용량을 온 세상에 전파하여야 합니다.
내 작품은 예수님의 성체 성사를 중심으로 합니다. 그것은 내 상상력의 필수적인 역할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의인화는 양식을 제공하고 아버지를 찬양하며 모든 것에서 하느님을 보고 느낄 누구든지 나를 보면 아버지를 본다. 요한복음 14장 9절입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요한복음 10장 30절. 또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가르치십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빛에 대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사랑을 요한복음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알려줍니다. 우리는 저항하고 어둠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우리는 인간의 승리를 사랑하고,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사랑하며, 우리는 시속을 사랑합니다. 하느님께서 오시는 길, 진실 및 빛. 우리는 하나님 알 방법이 없습니다. 때문에 하느님의 뜻과 지혜, 특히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형상을, 특히 하나님의 생활 및 신성한 의미를 잘 모릅니다. 다만 빛으로서 예수님을 인식하는 것, 세계는 빛과 에너지로 의인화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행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보고 듣고 만지며 냄새와 맛을 통해 성찬의 전례에서 하느님의 임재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구세주의 쓴 잔을 마실 때 그것은 영원한 빛의 문을 열어줍니다. 예수님의 다른 이미지는 고통의 하인, 인간, 언약, 그리고 우리의 친교입니다. 하느님은 하느님 이미지 창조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하느님이 주신 완벽한 이미지, 하느님 자신의 모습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최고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비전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의 열매는 하느님의 영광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증표이고 우리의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하느님은 인류에게 아름다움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의인화와 십자가로 우리의 전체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갈증하고 두드리며 하느님도 우리 사랑을 위해 관계하시고 하느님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문을 열어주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드십니다. 나는 빵과 포도주, 제단도 없으며 서품받은 사제도 아니지만은 주님께 양손을 들어 희생된 어린 양 대신 나를 봉헌하고 노동과 세계의 고통을 나만의 제대에 올려 이 바위에 하느님의 천막을 짓고 그분과 함께 머물고 싶습니다. 감사의 축제입니다. 찬미와 영광, 모든 창조물이 올리는 아름다운 축하식, 감사절 축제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깊은 중심에 입력해 하느님이 이 중심을 통해 자신을 전달하시고 사심 없는 사랑의 순도로 우리를 통해 사람들에게 순수 사랑을 가르치십니다. 예수 고통에서 하느님의 이미지의 아름다움을 봅니다. 각자의 영광 돌림으로 자화자천에서 날 해방시키고 자신으로부터 나를 해방시켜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인류에게 주시는 삼위일체이시며 각자 주는 사랑의 신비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하느님의 아름다운 사랑은 우리들의 기쁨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Listen to him. 깊은 존경과 신뢰, 예수님의 말씀에 굶주린 거지들, 그분의 손길에 우리는 나가야 됩니다. 주님을 들으십시오. Listen to him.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계시길 원하십니다. 말씀으로서, 사랑으로서, 암흑과 목마름에서 해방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로 그분은 원하십니다. 예수님께 완전 신뢰하십시오.
자신에 충실하십시오. Be yourself. 주님께 대한 대답을 우리는 여러모로서 우리 자신 그대로, 있는 그대로 정직하고 순박하게, 그러나 즉흥적으로 꾸밈 없는 사랑으로 불평 없는 입으로서 우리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성부의 뜻에 따라, 예수님의 자비 따라, 성령의 사랑 따라 Be yourself. 자신에 충실하십시오. 항상 즐거워하고 항상 기도하며 항상 감사합시다.
All creations bless the Lord. And you, angels of the Lord, praise and glorify the Lord.